네, 우리 인류는 지난 백 년 동안 굉장히 빠르고 눈부시게 성장을 해왔고 발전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많은 문제점들을 발생을 시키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옛날의 전통적인 방식의 기술과 지식으로는 해결이 불가능합니다. 여기서 필요한 것이 바로 첨단 기술, 즉 exponential technology입니다. 저희 Tide Envision University는 이러한 핵심 첨단 기술들을 학습을 하고 그것을 이해를 해서 인류가 당면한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미래의 혁신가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티이유는 세 가지의 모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인류가 당면한 grand challenge들, 즉 거대한 문제점들을 먼저 이해하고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exponential technology를 학습하고 어떤 분들이 그런 문제점들을 도와줄 수 있는지를 같이 알고 네트워킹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문제인식과 새로운 기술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어떻게 이 문제를 접근하고 해결할지를 십 주 동안에 여러분들과 같은 미래 혁신가들과 같이 고민하고 토론하면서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펼칠 수 있는 장을 같이 마련해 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것에 미쳐 계신가요? 여기에 대한 답을 하실 수 있다면 티이유 프로그램이 정말 정확히 맞는 프로그램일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딘가에 미쳐 있는 그런 미래 혁신가에게 이 프로그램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나이, 학력, 지위 모든 것이 잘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인류를 위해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싶다는 열망, 또 미친 아이디어, 무엇인지 해볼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 이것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티이유 십 주 프로그램이라는 것이 다소 부담될 수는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경험했던 또는 앞으로 여러분 인생에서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흥분되고 개인적으로 성장을 exponential하게 기하급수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맞이하게 되실 거고요. 또 여러분과 똑같은 미래 혁신가를 만날 수 있는 아주 넓은 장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열정만 가지고 오십시오. 제가 잘 준비하고 있겠습니다.